요즘 날씨가 추워지며 왠지 뒷목이 뻣뻣한 느낌이나 손발이 너무 시리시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날씨가 추워지면 정말 조심해야 될 질환이 뇌졸중과 심장마비입니다. 여름철 대비 무려 80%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비만, 고혈압, 당뇨 등으로 인해 나이와 상관없이 혈관이 약해지신 분들은 조심해야 될 질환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몸은 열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혈관을 수축하게 되는데 그때 혈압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때 심장은 갑자기 떨어진 체온을 높이기 위해서 무리하게 뛰게 되고 그때 순간적으로 혈압이 높아지게 되며 약해진 혈관이 터지게 됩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피부가 외부에 노출되는 것을 최대한 피할 수 있도록 따뜻한 옷이나 목도리, 장갑을 끼는 것이 좋고 평소 목과 손 같은 부위의 온도를 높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목과 손의 온도를 높여서 겨울철 주요 질환을 예방하는 힐링 가이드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먼저 목 주변 온도를 높여주는 마사지입니다. 목을 마사지하고 나면 두 손도 자연스럽게 따뜻해집니다. 두 손을 따뜻하게 비벼줍니다. 왼쪽 손끝으로 목과 머리카락의 경계선을 귀 뒤쪽에서부터 가운데 방향으로 골고루 두드려줍니다. 그리고 경계 부위에서 목 아래쪽으로 두드리며 내려갑니다. 목의 왼쪽 부분 전체를 골고루 두드립니다. 다음은 오른쪽 손끝으로 목과 머리카락이 난 경계선을 귀 뒤쪽에서부터 가운데 방향으로 골고루 두드려줍니다. 혈관이 건강해지고 목의 온도가 따뜻해집니다. 경계선에서 목 아래쪽으로 두드리며 내려갑니다. 목의 오른쪽 전체를 골고루 두드려준다는 느낌으로 두드립니다. 다음은 양손의 검지, 중지, 약지 이 세 손가락으로 목과 머리카락이 난 경계 부분을 동글동글 돌린다는 느낌으로 마사지 해줍니다. 이때 고개를 살짝 뒤쪽으로 넘겨 뒷목 쪽 근육이 이완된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경계선 부위에서부터 목 아래쪽으로 이동하며 마사지 해줍니다.
다음은 두 손을 따뜻하게 비벼서 왼손 전체로 쓸어주듯 뒷목을 비벼줍니다. 피부가 자극되며 온도가 높아집니다. 다음은 오른손으로 뒷목 전체를 비벼줍니다. 뒷목 쪽을 마사지 해주셨다면 귀 뒤쪽에서부터 쇄골로 연결된 흉쇄 요돌근을 손으로 감싸듯 마사지 해줍니다. 귀 아래에서부터 쇄골 방향으로 쓸어내리듯 마사지 해줍니다. 반대쪽 방향도 실시해줍니다. 다음은 목 주변 혈관의 탄력성을 회복하고 온도를 높이는 목 스트레칭입니다. 마사지 이후에 실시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왼손을 들어 오른쪽 측두골 위에 올려주고 호흡을 내쉬며 천천히 반대 방향으로 늘려줍니다. 이때 척추가 휘어지지 않도록 바로 세우고 목 경추 쪽만 늘려주는 느낌으로 진행합니다. 바로 다음은 머리를 왼쪽 45도 방향으로 살짝 숙여주고 내쉬는 호흡에 왼손으로 깊숙이 당기면서 뒤쪽과 옆쪽에 연결 부위를 스트레칭 해줍니다. 바로 자, 이제 반대쪽을 실시해 주겠습니다. 오른손을 왼쪽 측두골에 올려주시고 호흡을 내쉬며 천천히 반대 방향으로 늘려줍니다. 바로 다음은 머리를 오른쪽 45도 아래 방향으로 살짝 숙여주고 내쉬는 호흡에 아래쪽으로 당기며 뒷목과 옆쪽 부위를 스트레칭 해줍니다. 바로 다음은 깍지를 끼고 뒤통수로 가져갑니다. 목에 힘을 빼고 천천히 앞쪽으로 고개를 숙여줍니다. 이때 양팔에 힘을 줘서 당기는 것이 아니라 몸에 힘을 빼고 팔과 머리의 무게로 뒷목 쪽이 쭉 늘어나는 느낌을 느끼며 스트레칭합니다.
바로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목 뒤쪽을 쭉 늘려줍니다. 등이 굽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다음은 두 손을 깍지를 끼고 엄지손가락을 세워 턱에 대줍니다. 그리고 목의 힘을 천천히 빼면서 팔을 위쪽으로 들어 올리면 자연스럽게 목 앞쪽이 스트레칭 됩니다. 바로 한 번 더 호흡 들이쉬고 내쉬면서 팔을 위쪽으로 들어 올리면 목 앞쪽이 자연스럽게 스트레칭 됩니다. 바로 다음은 눈을 편안하게 감고 고개를 좌우로 도리도리 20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목과 목 앞쪽과 뒤쪽, 목 전체를 움직여준다는 느낌으로 20번 좌우로 도리도리. 긴장됐던 혈관이 이완되면서 확장되고 그리고 혈관벽이 자극을 통해 더 건강해집니다. 자, 20번을 다 하셨다면 천천히 동작을 멈춥니다.
목과 손의 온도가 올라가고 따뜻한 느낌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정말 잘하신 겁니다. 외출 전이나 평소에 꾸준히 해주신다면 겨울철 건강관리에 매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과 뇌가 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로워질 때까지 일지의 브레인TV가 함께하겠습니다. 내 몸은 내가 힐링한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